지금까지 스승님께서 해주신 그 큰 그림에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
저희 이제 경찰에게는 그간에 계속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중요한 가치 중에 봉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봉사라고 하면 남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라는 개념인데, 저희가 생각할 때 경찰에게 있어서의 봉사라는 개념은 좀 다른 개념으로 인식이 되고 있거든요.
예.
이제 예를 들자면은 그동안에 좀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월급이나 뭐 이런 여건, 근무 여건이 좋지는 않은데 어려운 일을 맡겨야 되니까 너네는 계속 헌신을 해야 된다, 봉사를 해야 된다, 희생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그 개념을 약간 주입식으로 시켜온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우리 일선 경찰관들은 봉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약간의 거부 반응이 있는데, 이 개념을 계속 우리 앞으로 이, 이제 커가는 우리 경찰관들한테도 이 개념을 중요한 가치로 인식을 시켜주는 게 맞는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순수한 의미의 이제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라는 봉사라는 개념이라고 하면 저희 경찰에게만 요구되어져야 되는 그런 가치가 아니고 공직자라면 어느 누구한테나 똑같이 적용되는 가치가 아닌가. 그래서 특별히 경찰에게만 봉사를 더 어, 강조해서 어, 요구를 해야 되는 가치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님께서 존경받는 경찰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존경받는 경찰이 되기 위해서 봉사라는 가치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예. 어, 지금 경찰뿐만이 아니고 온 공무원도 그렇고 지금 이 사회의 그, 이게 그 기업들도 그렇고 봉사를 지금 해야 된다라고 이때까지 끌고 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봉사할 때가 아니고 복지 사업을 해야 될 때. 지금은 계속 봉사활동으로 끌고 가니까 봉사활동도 지금 어떻게 그 굉장히 필요한 데서는 조금 선호할까? 다 욕먹어요. 봉사활동하고도 욕먹는다 이 말이죠. 어. 이게 지금 우리가 봉사활동이 있는가 하면 복지사업을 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어. 이제 이제 복지활동이 봉사활동이죠. 봉사가 사업이 되지는 않죠. 어. 봉사는 활동하는 거죠. 봉사. 봉사 활동하고 지금 복지사업을 한다고 하는데 복지사업도 봉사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경찰이 지금 저쪽에 누가 싸웁니다. 저쪽에서. 그럼 신고 들어왔어요. 우리가 가서 그걸 이 좀 말리고 어, 좀 다스리 주는 게 봉사활동이에요? 직업이에요?
어, 직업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봉사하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봉사를 하는 건 똑같은 거란 말이죠. 싸우는 거 말리는 것도 봉사예요. 사회봉사. 어, 뭔가 범죄를 저지르니까 내가 못 잡아 미치겠다 그러면 좀, 좀 잡아달라 이렇게 하잖아요. 갖고 잡아주면 이것도 봉사활동 안에 이 사람한테 봉사해 주는 거라고요. 뭐가 직업이요? 전부 다 봉사하면서. 경찰들은 하는 자체가 봉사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무슨 봉급이라는 걸 받고 직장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것처럼 돼갖고 있으니까 이것은 직장인으로서 해야 될 게 뭐고 봉사활동이 뭔가가 지금 이게 뭔가가 섞여가 있는 거죠. 경찰은 행함 자체가 봉사활동이에요. 행함 자체가. 어. 근데 지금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 봉사활동에서 복지사업으로 바뀌어야 돼요. 이때까지는 봉사활동했다라는 거죠. 인류 경찰은 봉사활동이었었습니다. 어, 이 포맷을 요거 좀 정리해보면 나중에 가닥 잡아보면 참 재밌는 게 나와요. 인류 사회가 활동하던 것을 우리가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이걸 우리도 해본 거거든요. 이거는 사회 봉사활동이에요. 어, 경찰들이, 그래서 경찰들이 일선의 봉사활동을 하는 거를 그걸 가지고 뭔가 대단하게끔 뭐 갖다 이으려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게. 근데 경찰이 이제 봉사활동 하던 데에서 이제 복지 사업을 한다라고 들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사업가가 돼버리면. 사업가는 돈 벌러 가는 거 아닙니까? 사업가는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장사치가 돈 버는 거지. 사업가는 수준 높은 복지 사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지금 이 봉사 활동을 하면은 이게 활동하면서 많은 사람을 우리가 겪게 됩니다. 겪게 되는데 봉사 활동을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무슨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지금 당장에 내가 약한 사람이 조금 강한 사람한테 당했던 걸 한은 풀어줄 수 있고, 그거는 정리는 조금 시켜줄 수 있어요. 이게 활동이거든요. 내가 어려울 때 조금 정리해 줄 수 있다. 요게 활동이고, 이걸 앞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게끔 해주는 거는 이거는 사업입니다. 이게 교육이거든요. 교육이 들어가지 않으면 활동이고, 교육이 들어가면은 이것은 복지 사업이 되는 거예요.
어. 지금 교도소에서 우리 수감원들을 전부 다 지금 그 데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봉사활동하는 거예요. 어, 교도소에 지금 이어놓는 게 봉사활동한다고요. 이 사람들을 조금 격리시켜서 어, 뭐 이렇게 사회가 좀 이렇게 안 되도록 만들, 이거는 활동인데 여기에 교육이 딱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복지사업이 되는 겁니다. 교육이 들어가면. 음. 이게 사업이라고 하는 거하고 기업은 다른 거죠. 우리가 장사를 하는 거는 작은 이런 그 장사를 할 때 장사라 그래요. 좀 큰 장사를 하니까 어떻게 되냐? 조직이 필요하고 이 사람의 관리가 필요하고 이런 게 기업이 되죠. 기업도 맹 장사예요. 어. 포항제철이 저쪽에 쇠를 갖다 엄청나게 이렇게 막 구워내고 막 이러니까 저기 저기 기업이고 사업을 한다 그래요. 저는 사업이 아니고 아직 기업입니다. 기업인데 저기 저 대장간이거든요. 대장간은 변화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크게 해도 대장간 대장간이에요. 쇠녹이 가지고 물 뽑아내는 그거는 아무리 뭐렇게 해도 대장간이지 너가. 그런데 기업으로서 운영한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지금 기업 운영 시대가 일어났던 겁니다. 여기서 한 단 못 넘어가는 게 사업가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사업가는 교육이 들어가야 사업이 됩니다. 교육, 사업, 말 되죠? 어? 테레비 아무리 좋게 만들어갖고 전자제품을 막 인류에서 지금 필요하도록 만들었다고 이거는 장사지, 이건 사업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사업은 교육사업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언젠가 교육사업으로 돌아섰어야 됐었다라는 거죠. 응? 교육사업을 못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끌고 있던 직원들이 전부 다 등신돼 갖고 지금 네 손에서 벗어날 때 먹고 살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꼴이 돼버린 거죠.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 이십, 삼십 년간 키워가지고 나오지 못했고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걱정해야 되는 그런 아주 저급한 사람을 이십, 삼십 년 동안 네 품에서 데리고 있다가 내보내버리니까 이제부터 큰일 난 거죠. 이제 진짜 인생을 살아야 될 때 교육이 빠졌다 이 말이죠. 이 지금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어떻게 해갖고 요 안에다 교육을 열 거냐. 요래 되면 복지사업이 됩니다. 사업가가 되면은 존경받아요.
인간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먹을 것 주는 것은 진짜 실패를 하고 어려워져 가지고 길을 못 찾을 때 내가 허덕일 때 먹을 걸 주는 거, 이거는 삼십 퍼센트 밑에 이야기고, 삼십 퍼센트 올로 딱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가리키는 것이 사람을 돕는 거예요. 응? 먹을 거를 우리가 못 먹는 것도 네가 무식하고 못 배워가지고 사회를 어떻게 살 줄 몰라가지고 어렵게 지금 사니까 지금 먹을 게 힘들게끔 사는 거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고 사니까 힘든 거거든요. 이거를 가르쳐야 된다. 왜? 왜 네가 어렵게 살 수밖에 없었는지. 예? 네가 사람들한테 고집을 많이 안 부렸으면은 오늘같이 어렵게는 안 됐다라는 이 원리적인 공부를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지사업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봉사활동을 할 때가 아니고 복지사업을 할 때, 각 분야에서, 각 처에서. 그래서 우리가 회사에서 어, 봉사활동하러 나갈 때는 그래도 시간을 좀 주는 거잖아요. 직장에서 임무를 행하는 게 아니고 봉사활동하라고 보낸 거잖아요. 그럴 때는 봉사활동하는 때 그 우리 총이, 우리 전쟁터에 나가면 총이 있어야 되죠. 봉사활동하러 나갈 때 요거 하나만 딱 쥐고 나가면 이거는 복지사업이 됩니다. 책을 한 권 손에 쥐라. 우리가 어디에 지금 봉사활동을 가느냐? 여기에 거기에 맞게끔 어디에 갈 거는 며칠 전에 벌써 결정이 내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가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뭘 할 거냐? 뭐 이런 거 친절하게 하고 이런 거 그대로 주는 것도 하면서 책을 한 권 우리가 읽어줄 거를 찾아가라. 그 사람들한테 책을 한 권 뭔가 우리가 이 그 뉘우칠 수 있고 뭔가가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데에 뭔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그런 뭔가 책 한 권 읽어준 사람이 있느냐. 책 한 권 들고 가. 아, 아, 그래갖고 한 칠십 퍼센트는 그쪽에 일을 도와주지만 뭔가를 이렇게 봉사 활동을 하지만 삼십 퍼센트만이라도 그 마지막에 뭔가 조금 그 가르칠 수 있는 책, 그 수준이 이게 들으면 좋을 만한 책을 가져가서 우리가 한번 읽어줘 본 적은 있느냐. 그 사람들이 우리가 지식인이 되도록 희생한 사람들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식인이 됐습니다. 됐다고 해서 저 사람이 빵을 못 먹으니까 빵 갖다 주는 거로 끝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책 한 권 읽을 수 있는 지식인이 됐다라는 거죠. 이걸 돌려줘야 된다. 그 사람들을 가르쳐야 되는 게 우리 의무예요. 국민들을 가르치지 못하면 이 나라는 희망이 없습니다.
살 희망을 줘야 되는 것이고, 내가 어렵게 살면 어렵게 사는 그러한 뭔가를 우리가 가닥을 잡게 해줘야 되는 것이고, 국민들이 희망을 갖는 날 이 나라는 발전 있는 나라가 됩니다. 우린 지식인들이잖아요. 경찰이 무식한 사람이 있어요? 지식인들이잖아요. 뭐 봉사활동하러 갈 때는 거기에 근기에 맞는 책 한 권씩이라도 들고 나가서, 우리가 다른 거는 친하려고 하는 거고, 친화를 하는 거예요. 뭔가 우리가 김치를 담아주는 것도 친화를 하는 거라고요. 친화를 하고 나서 책 한 권 읽어주는 거는 복지사업하는 겁니다. 이거는 봉사활동에서 뛰어넘은 고단위의 질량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봉사활동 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책 못 읽는 사람이 없잖아요. 만일에 책 못 읽는 사람이 있다. 이시면 니나 잘 살아라 그래. 봉사활동 가지 말고. 할 때가 안 됐어. 우리가 못 먹고 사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 요새 뭐 이거 복지사업 한다고 뭐 이러죠. 니나 잘 먹고 살아라. 그거는 아닙니다. 니 그러다가 니도 또 복지수급자가 돼요. 어, 그거는 아니죠. 복지사업이라는 것은 지식인들이 하는 거예요. 응? 지식인들이 백성을 가리키며 시작하는 게 그게 복지사업입니다. 윗사람이 아래 사람들한테, 그 윗사람이 또 아래 사람한테, 그 윗사람이 또 아래 사람한테, 이게 복지사업을 하는 거예요. 가르쳐라. 국민은 가르쳐야만 희망이 있는 것이지 가르치지 않고는 희망이 없다. 어? 무식한 자는 임금도 어떻게 해줄 방법 없습니다. 어. 이걸 우리 경찰에서 우리가 지금 그 봉사활동하는 거를 요걸 포맷을 잘 잡아갖고 진짜로 그는 우리가 그런 곳에 갈 때 요런 포맷으로 가도록 하면, 한번 실험을 해, 해보면 우리가 시골에 이래 가더라도 시골에 가서 뭔가 조금 그대로 땀을 흘리고 그 다음에 뭔가를 또 흘리고 나면은 뭐 국수도 좀 삶아 먹고 어 시원하게 동물도 쉬고 그래 놓고 다 이렇게 거리감 없이 만들어 놔놓고 다 이렇게 앉으면 오늘 제가 책을 한 권 읽어보겠습니다 하고 그 시골에 맞는 책을 하나 다 읽어가면 그 사람들이 아주 이게 그 기운이 엄청나게 달라져요.
그러한 뭔가 지혜를 못하느냐 이 말이죠. 이게 지금 봉사활동에서 복지사업으로 바뀌어야 돼요. 요거 안 하면 이 봉사 오는 것도 전부 다 저게도 오고 여기도 오고 저게도 오는데 뭐 너가 안 오면 저기서 오지 뭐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복지사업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거는 교육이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맞는 질량의 책 한 권, 음, 거기에 맞는 이 강의 하나, 이런 것들이 복지사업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도 포맷을 한번 잡아보면 큰 아이템 될 겁니다. 어, 경찰청에서 한번 잡아보면 엄청나게 달라지죠. 자, 사모님들 부대들 만들어 갖고도 복지사업 쪽으로 간다면, 아, 그러면 어, 이거 아이템이 달라지죠. 어디 김치 담가서 맨날 매니큐어 발라야 되는데 뭐 넣으면 그것도 김치 담그고 앉았대. 아, 예? 어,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좋은 이렇게 어? 자리에들에 이게 책 한 권을 우리가 읽기를 한다든지 이런 거로 이게 나서야 돼요. 아. 앞으로 어, 이제 국민들이 어려운데 어, 어려움을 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포맷의 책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복지사업 시대지 봉사활동 시대는 벌써 지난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예.